안녕하세요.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 왕따엑셀 함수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왕따엑셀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은 이 HLOOKUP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지난번 예전에 알아봤던 이 VLOOKUP 함수와 반대되는 함수인데요. 이 VLOOKUP 함수는 이 세로에 있는 데이터를 추출해서 여기에 값을 찍어주는 그런 함수였다면, 이 HLOOKUP 함수는 이 가로 형태로 돼 있는 값을 어, 추출해서 여기에 찍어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HLOOKUP 함수의 인수를 확인을 한번 해보면 어, HLOOKUP하고 가로를 열게 되면 이 lookup value, 찾을 값을 말하는 거죠. 여기서는 이 상품명이 될 거고요. 여기 상품명 A, B, C가 입력이 돼 있죠. 여기 입력된 값에 따라서 이 상품명 A, B, C의 값에 따라서 이 금액을 추출하는 형태가 될 겁니다. 그리고 table array는 이 찾을 값을 얘기를 하고요. 이 상품 A부터 C까지의 이 찾을 값을 얘기하고, 이 row index number는 row가 행이잖아요. 이 행의 값입니다. 이 행의 값을 말을 하는 거고요. Range lookup은 이걸 입력하든지 안 하든지 상관없는 인수인데요. 이 네모 괄호로 돼 있으면은 이게 뭐 영과 일로 입력을 해서 이 값이 뭐 절대, 절대적으로 일치하는 값을 찾을 건지 말 건지 그 뭐 true false 값을 입력하는 란인데, 이거는 입력하지 않아도 어, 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으려면 보통 영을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HLOOKUP 함수는 이 특정 값을 표의 왼쪽 첫 번째 행에서 찾아 같은 행에 있는 지정한 행 번호의 값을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글로만 봐서는 잘 모르실 수 있는데 한번 이 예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통 VLOOKUP 함수보다 자주 사용되는 함수는 아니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볼 건데요. 이 금액 부분에 지금 함수가 지금 들어가 있죠. 그래서 HLOOKUP이라고 돼 있고 찾을 값 비 팔 값이죠. 그리고 에이치 칠부터 제이 팔까지 상품 A부터 C의 금액이 어, 영역으로 잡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프 사 버튼을 클릭을 해서 절대 참조를 하도록 설정을 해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row index num이 돼 있잖아요. 지금 이 행값이 일 번, 이 번이기 때문에 지금 이라고 돼 있고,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유사일치 정확히 일치가 있잖아요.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으려면 false 값이기 때문에 자, 여기 일을 입력하게 되면은 어, 지금 true 값이 나오고요. 영을 입력하게 되면은 이렇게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는데 보통은 입력하지 않아도 이제 무방합니다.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으려면은 여기 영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어, 나머지에 이 값을 입력을 해준다고 생각을 해보면, 자, 이 아랫부분은 여기서 비 구 값이겠죠. 상품 이 두 번째 행에 있는 값을 찾아야 되니까 비 구가 될 거고, 이 테이블 array 값 이 영역은 똑같이 될 거고요. 그렇게 해서 엔터를 쳐주고 그 다음 B 부분에 자, 입력을 해주면, 아, 여기서 지금 잘못했네요. 절대 참조는 이 양쪽에 이 달러 표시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자, 여기에 컨트롤 C 컨트롤 V로 입력을 해주면, 자, 상품 B는 지금 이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이만 원이 찍히고 상품 C는 삼만 원이기 때문에 자, 상품 C는 삼만 원을 여기 추출해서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행이 굉장히 많이 있을 때는 이렇게 HLOOKUP 함수로 이 가로 형태로 테이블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HLOOKUP 함수를 이용해서 값을 추출해서 가져올 수 있고요. 뭐 합계는 C 곱하기 D 간단하게 곱하기 수식을 넣어서 합계를 구해줬습니다. 자, 테두리는 아래쪽에 다시 입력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HLOOKUP 함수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고요. 이 예제를 제가 이 유튜브 댓글로 올려드릴게요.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엑셀을 활용하시기 좋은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왕따엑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